대둔산 도립공원 사무소 지금 산행 시작합니다. 잎새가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또 꽃처럼 이렇게 나오네요. 꽃처럼 쭉 나옵니다. 잎새가 좀 뽀또무리하게 <laughs> 신기합니다. 네. 대둔산 도립공원 각도입니다. 마천대 삼 점 오 킬로미터. 마천대가 정상입니다. 대둔산 정상 마천대 삼 점 오 킬로미터 가겠습니다. 수락주차장에서 한 오 분 정도 올라오면 대둔산 도립공원 등산 안내도 또 있네요. 쭉 보시면 제오 경 선녀폭포도 있고 가겠습니다. 이것도 로드길 나오네요. <coughs> 이래서 올라가면 됩니다. 와, 소나무들이 벌써 보십시오. 와, 돌도, 돌도 굉장히 많습니다. 와, 굉장히 울창하다. 공기도 시원하고 좋습니다. 수락주차장에서 오 분 정도 걸어 올라오시면 우측에 선녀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대둔산으로 계속 산행하시다 보면 이렇게 이런 암벽이 나오네요. 와, 암벽, 암벽 위에 진달래, 진달래 한번 보십시오. 와, 멋있다. 와, 높다. 계속 산행하겠습니다. 와, 계곡이 굉장히 깊습니다. 수락폭포, 와, 멋있다. 이 계단으로 지금 계속 올라갑니다. 산행기 계단으로 여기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겠습니다. 갑시다. 수락폭포에서 급경사지 계단으로 올라오면 굉장히 좀 힘이 드네요. 이런 바위가 나옵니다. 지금, 지금 다 올라와 주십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계란디 진달래도 피어 있고요. 와, 저 뒤로 한번 보십시오. 와,
사진 찍으며 가시느라고.
와, 어이, 저 출렁다리도 있네요. 출렁다리. 예. 와, 멋지다. 이 계속 철계단, 철계단 오르면서, 와, 너무 멋있다. 한번 보십시오. 와, 와, 창꽃도, 창꽃도 피었고, 와, 와, 계속 경사집니다. 능선 따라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계속 이 길이네요. 계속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 등산 코스에서 살짝 우측으로 보면은 이런 출렁다리가 있어요. 출렁다리 한번 건너갔다 오겠습니다.
조금 흔들흔들거립니다. 조금, 조금만, 조금만 흔들거립니다. 출렁다리 중간에서 아, 수락 주차장으로 계곡을 보면 끝내줍니다. 한번 보십시오. 와, 한번 보십시오. 계곡. 와, 굉장합니다. 좋습니다. 철계단을 계속 올라가시다 보면 좌측에, 좌측으로 보면 산이 바위가 굉장히 좋습니다. 와, 한번 보십시오. 여기, 여기, 여기 중간에 뭐, 와, 한번 보십시오. 쭉 올라가도록 한번. 너무 당겨서 잘 안 보입니다. 와, 너무 어둡나? 멋집니다. 와. 대둔산에서 계단, 계단을 올라오면 이제 맨발 걷기 할 수 있습니다. 신발 벗었습니다. 맨발 걷기. 신발 벗고 맨발로 대둔산을 산행합니다. 네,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 대둔산 지금 산행하고 있으면서 여기가 한 대둔산 정상 한 오 분 능선, 육 분 능선쯤 되겠네요. 진달래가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수락 주차장 이 점 일 킬로미터, 아, 마천대 이제 일 점 이, 일 점 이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마천대 이 점 이일 킬로미터. 와, 진달래, 진달래가 키가 커서 아직도 멋은 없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맨발 걷기 하면서 마천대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갑시다. <laughs> 빨리빨리. 대둔산 급경사지를 올라오시면 이제 조금 좀 넓은 공터가 있어요. 공터에 벚꽃이, 벚꽃이 아니고 진달래가 굉장히 우아하게 자리 잡고 있네요. 와, 이쁘다. 이쁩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대둔산, 바위산. 우와, 멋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와, 여기서부터 여기도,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진달래, 진달래는 중간중간에 보통물이 한 개 진달래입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저 위에, 저 위로 가시. 진달래, 진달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네. 네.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도 멋집니다. 바위가 펑펑한 게 소나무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조그만 야생꽃 확대하는 건데 아름답네. 마천대 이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옥계천 사 점 사 킬로미터, 안심사 삼 점 이 킬로미터, 해발 팔백육십 미터 마천대로 가겠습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마천대 보이면서 저 웅장한 바위들이 와 눈에 확 들어옵니다. 멋있습니다. 예, 저 계단도 나옵니다. 계단 사십오 미터 계단, 삼선 칠 계단, 삼선 칠 계단도 보입니다. 와, 저 밑으로 보십시오. 와, 벚꽃이 허옇습니다. 온산이 온산이 허옇다. 이야, 요 또 좌측에도 바위가 또 멋있어요. 네, 이래서 열심히 와, 저 케이블카도 가고 있네. 케이블카 케이블카 내려가고 있습니다. 케이블카 보십시오. 와, 케이블카 내려갑니다. 자, 정상을 향해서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 마천대 정상 갑니다. 여기가 마천대 정상입니다. 오늘 사람이 많이 왔네요. 오늘 공휴일이라서 선거 끝나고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대둔산입니다. 대둔산 한번 보십시오. 와, 끝내줍니다. 바위 한번 보십시오. 와, 작은 금강산이랍니다. 금강산. 와, 한번 보십시오. 멋지다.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와, 소나무가 굉장히 아름답네. 여기가 마천대 개척탑, 개척탑까지. 와, 오늘 사람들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개척탑까지.